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자라고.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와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?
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게. 거기에 삼청동에서 그 벽에 붙어있는 벽에 그 흑판에 나는 뭐뭐 하고 싶다. 여기에 누구나 쓰게 돼 있어. 나는 뭐뭐 하고 싶다. 가운데는 비어 있지. 그러니까 그걸 젊은이들이 와서 맨날 쓴대, 백무로. 거기에 나는 허경영과 결혼하고 싶다가 되게 많아. <laughs> 아, 근데 내가 뭐 자기들 그런 애들하고 결혼을 하냐? 애들이 그렇게 재밌게 쓴다 이거지. 그거 한번 저 비춰봐. 그거. 나는 뭐 하고 싶다 이렇게 나는 해놓고 비워놓고 하고 싶다 이렇게 된 흑판이 있어요. 길에. 거기에 사람들이 누구나 쓰는 거예요, 자유롭게. 근데 나는 허경영과 결혼하고 싶다가 제일 많이 나와. <laughs> 애들이 그런 걸 많이 써. 이거 보이죠? 보이죠? 요게 삼청동 맞지? 삼청동에 그대로 찍은 거야. <laughs> 이런 흑판이 한옥집들 보이죠? 그 골목에 이게 붙어 있어. <laughs> 청와대 옆에. 죽기 전에 나는 뭐뭐 하고 싶다. 저 싶다가 저 끝에 있죠? 요게 싶다야. 싶다. 이 글씨 좀 봐. 죽기 전에 나는 허경영이랑 결혼하고 싶다. <laughs> 재밌죠? 그러니까 이게 애들 글씨야. 거기에 내가 이렇게 저기 재밌죠? 에? 허경영이랑 결혼하고 싶다. 그러니까 자기들이 자꾸 지우고 앞 사람이 쓴 걸 지우고 또 쓰고 쓰고 이러는 거야. <laughs> 재밌죠? 그래 이걸 누가 찍어가지고 내 핸드폰에 보냈어. 에? 내가 뭐 알 수가 있나, 그죠? 핸드폰에 이렇게 보냈는데 애들이 굉장히 좀 좋아한다는 거지. 좋아한다는 거지. 재밌죠?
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생활 안정되네. 결혼하면 1억 원, 출산하면 3천만 원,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, 기호 8번 허경영.